다람록 18권 유튜브 9 2025년부터 유토피아화폐행정부의 한국공약 1절 국민건강보험 5조원 모든 의료 현행 자부담의 80%까지 제2행정부에서 지원한다. 2절 출산장려정책으로 자녀양육수당 45조 원. 출산장려정책을 위해서 유아기만 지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녀를 기르는데 대학까지 부담이 되므로 연소득 6천만원 이하자에게 자녀양육수당 0세에서 대졸까지 월 30만원을 지원한다. 3절 주택정책, 젊은 층 결혼정책 및 빈민층 주택문제 해결책 20조 원. A. UW 국가는 극빈층 주거안정정책을 담당한다. 월세, 전월세, 임대, 세대주에 대하여 적용한다. 월세 50% 무상 지원한다. 전월세, 월세 부분 50% 무상 지원한다. 전세, 전세금의 80%까지 전세계약서 담보 설정으로 선대출해주는 제도를 법률로 성사하고 UW 국가는 이자의 50% 무상 지원한다. B. 임대건설업체, 임대사업자 육성정책으로 임대거주자 육성정책으로 나아간다. 임대주택은 85제곱미터, 즉 25.7평 이하로 한다. 임대사업 건설업체 육성방법으로 은행에서 임대건설업체의 공령별 60%씩을 대출한다. 입주계약비는 없다. 예를 들어 주택비 3억 시 계약시부터 월 이자 37만 5천원만 내면 된다. UW 국가는 개인 입주자의 임대주택비 60%에 대한 이자 연리 5%의 50%를 지원한다. 나머지 40%는 입주 후 15년간 장기저리 연리 3%로 임대사업 건설업체나 은행에 갚아나간다. 예를 들어 주택비 3억 시 입주 후 부담액은 월 100만원이면 된다. 주택가 60%는 영구이자로 하고 40%는 입주 후 15년간 원리금 상환한다. C. 이상으로 젊은 층, 빈민층 결혼정책 및 주거정책으로 집문제 해결책이 된다. UW 국가는 이 제도를 육성해 나간다. 이상 공약 유튜브 9 1절에서 3절 끝. 재림예수 이재덕 하나님께 신명지침.